실제로 그런 것 같기는 해요. 그러니까 이런 결혼이라든가 가족제도라든가 이런 게 사실 막 사랑해서 막 살고 막 이런 것도 뭐 이렇게
예.
말씀 잘하셔야 돼요.
있죠. <laughs> 분명히 우리 사이엔 사랑이 있죠. 결혼과 가족 안에는 근데 사랑이 있는데
예. 특히 지금 안지성 목사님 가정은 원래 그렇게 출발하셨고 지금도 그러시죠?
저희 집은 정말 사랑이 넘쳐나죠.
예.
다른 건 아무 이유 없이.
예.
거짓말만 하지 마시고 빨리 진실을 얘기하고 끝나세요.
<laughs> 근데 사실 이 결혼이라든가 가족이라든가 이런 게 사실 인류 역사상 이렇게 형성되어 온 제도잖아요.
음.
이 제도가 사실 생존과 훨씬 더 많이 결부되어 있어요.
음.
예전에는 이런 가족이 잘 살아남을 수 있는 형태였는데 요즘 스스로 그게 아니다라고 느껴지고 있는 것 같아요.
음.
아니야, 혼자 사는 게 훨씬 더 사는데 낫겠어. 같이 사는 사람들 봤는데 나 저렇게까지 힘들게 살 수 없겠어. 이런 류의 느낌이 드는 게 사실 지금 그러니까 가족을 이루고 결혼을 하고 이러는 것에서 점점 사람들이 멀어져가는 사실 그게 그 제일 큰 근본적인 이유가 아닐까 싶어요.
음.
근데 저는 사실 이게 누구든지 가족 속에도 혼자임을 느낄 수도 있고 정말 혼자 있어서 혼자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데 그때의 생각을 돌아보면은 결국은 뭐냐면 내가 혼자라는 감정을 느낄 수 있었던 것은 누군가 속에서 같이 있었던 것이 있기 때문에 혼자라는 것을 인지할 수 있지, 아무도 이 세상에 아무도 없는데 그냥 나 혼자 있다는 거 어떻게 우리가 인지를 하겠습니까? 혼자라는 생각이 간절하게 막 사무칠 때, 아, 내가 그동안 누군가하고는 인연이든 어떤 방법이든 함께 했었다는 생각을 반드시 떠올리는 하나의 기회로 삼아야지 직시할 수 있고 또 그것이 건강한 방향으로 갈 수 있는 것이지, 그거 자체를 병으로 만들어버린다면은 그것은 저는 어떤 시간이 흘러더라도 스스로에도 좋지 않고 이 사회적으로도 좋지 않을 거라고 저는 생각합니다.
음. 네.
즐거움의 시작. Contents Trend Leader, tvN.